프랑스와 영국간 피의 전쟁, 백년전쟁. 1337년 유럽 대륙을 뒤흔든 거대한 불꽃이 타오릅니다. 프랑스와 영국 왕좌를 둘러싼 피의 전쟁, 바로 백년전쟁의 시작이었죠. 계기는 단순했습니다. 프랑스 왕이 후계자 없이 죽자 영국 왕이 혈통을 근거로 왕위를 주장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싸움은 단순한 왕위 다툼이 아니었습니다. 기사들의 충성심, 영토의 이해관계, 그리고 유럽 각국의 정치적 야망이 얽히며 전면전으로 번진 겁니다. 전쟁터에는 갑옷을 두른 기사들이 달려들었지만 영국의 장궁병이 쏟아낸 화살 앞에서는 무력했습니다. 이 변화는 중세기사 시대의 몰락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죠. 전쟁은 도시와 농촌까지 휘말리며 유럽 사회 전체가 불안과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이 피비린내 속에서도 새로운 영웅이 등장합니다. 바로 잔 다르크. 그녀의 등장은 프랑스 민족의 자부심과 정체성을 다시 세워주었고 마침내 전쟁의 흐름을 바꿔놓았습니다. 116년 동안 이어진 이 긴 전쟁은 단순한 승패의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유럽 질서를 흔들고 중세에서 근대로 넘어가는 거대한 다리였죠. 왕좌의 야망에서 시작했으나 결국 유럽의 길을 새롭게 바꾼 전쟁. 그 이름은 바로 백년전쟁입니다.